차오! 안녕하세요, Juahncic입니다. 저는 지금 아침 일찍 나와서 저희 마지막 여행 일정지인 부다페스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부다페스트도 마찬가지로 기차 타고 이동할 생각이고요. 춥다 추워. 마지막 부다페스트에서 1박 2일하고 다시 세르비아로 넘어갑니다. 또 부다페스트 가서 또 재밌게 놀아볼 생각이고, 뭐 당연히 계획은 없긴 한데, 아, 이 무릎이 너무 아픈데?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아프지? 일단 기차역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다행히 오늘은 좌석이 좋습니다. 왜 이렇게 몰골이 웃기냐? 지금 헝가리 도착했고요. 일단 숙소 가서 짐 맡기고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 나라 세 개 가봤는데 진짜 느낌이 다 다르네요. 여긴 딱 중간 느낌. 프라하는 되게 고풍스러웠고 오스트리아는 되게 세련됐고 여기는 딱 그 중간인 것 같아요. 뭔가 아직 1분밖에 안 보긴 했는데 일단 숙소 가보겠습니다. 야이 새끼야, 너가 언제 버거킹 매입했냐? 그게 니 가게라고? 니가 여기 언제 매입했는데 이 새끼야. 나만 자꾸 지랄인데. <laughs> 헐? 내가 아는 폰은 그거밖에 없는데? 아, 진짜 그거네? 아, 그래 생각보다 깔끔하다 여기. 다행히 아무도 없네. 호스텔 view 없어? 아, 지금 큰일 난 게 무릎이 너무 아픕니다. 지금 어디 돌아다니지 못할 정도로 걸을 때마다 지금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마 부다페스트에서는 많이 돌아다닐 것 같진 않고 저녁에 야경 가볍게 보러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 좀 씻고 짐 정리하고 쉬다가 저녁에 또 나가보겠습니다. 아, 실물이 안 담기는 게 아쉽다. 진짜 예쁘다.
Wow. 생각보다 에스컬레이터가 엄청 빠르다. 와, 사람 진짜 많다. 저는 지금 여기 루인바라고 그 헝가리에서 좀 핫한 바를 왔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그 프라하에서 만난 룸메이트, 그 같이 기숙사 쓰던 애 친구를 만나가지고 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Can you say hello?
Hi, 안녕.
<laughs> 되게 신기한 게 진짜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진짜 그냥 다음에 또 만나자고 했는데 부다페스트에서 만났습니다. 지금 심지어 같은 숙소를 써가지고 그 호스텔 0층에서 만났어요. 지금 같이 여기 바 와가지고 마시고 있습니다.
I'm Geci. Gyönyörű.
Good. You drink straight? What that? Really?
Nice, right? It's really good.
It's really sweet and really good. Yeah.
Yeah, I told you it's really nice.
Yeah. I can't sleep tonight. 아, 피곤하다, 피곤해. 여긴 어디, 난 누구. 지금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뭐라 말하는지도 모르겠다. 지금은 클럽 가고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지금 이제 클럽에서 나와가지고 숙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5시 다 돼가는데 아우, 장난 아니네요. 아우.
차오! Juahncic입니다. 오늘 6일차 여행의 마지막 날이고요. 전 지금 세체니 온천 가고 있습니다. 이 여행 6일 통틀어서 이제 가장 가고 싶었던 것 중 하나였는데 이제 여행 마지막 날에 이제 좀 피로를 풀려고 가고 있고요. 어제 너무 과음을 해서 그런가 지금 되게 피곤하네요. 뭐야, 애초에 줄이 없는데? 이게 현장 줄? 이게 온라인 줄. 여기가 더 많은데 사람이? 일반 캐비넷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혼자 쓰기에는 뭐 작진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춥다. 근데 오늘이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뭐 후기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다고 막 빨리 아침에 가라고 하는데 그 정도는 전혀 아니고 이번이 오히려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그런가? 여기는 모자만 수영모 쓰고만 들어갈 수 있는 수영장. 양쪽 끝은 실외 온천. 아, 진짜 너무 춥다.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요. 막 비 오거나 그랬으면 안 좋았을 텐데. 아까 개살벌하네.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괜찮아요? 많이 안 다쳤어요? 다 씻고 나왔습니다. 쉬는 시간까지 생각해보니까 3시간 있었네요, 안에. 어제 3시간 자고 물놀이 3시간 동안 하니까 뿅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하여튼 그래서 이제는 그냥 맛집 가서 밥 한 끼 먹고 천천히 쉬다가 공항 갈 것 같습니다. 와, 세체니 온천이 뭐 생각보다는 엄청 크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이 근방에서는 제일 크기도 하고 또 세르비아에서는 이런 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가격은 싸진 않은 것 같긴 해요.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진 않은 것 같고, 근데 오늘 일요일인데 사람이 엄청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후기 보니까 되게 막 사람 엄청 많다고 미어 터진다고, 그래서 온라인으로 먼저 예약하고 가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제가 간 오늘이 22일인데 이게 크리스마스 기간이라 그런가? 다들 놀러 갔나? 되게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오히려 막 3시간 동안 있는데도 그렇게 사람이 막 미어 터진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좋았던 것 같고 날씨도 좋았고, 그 슬리퍼랑 수영 모자 구매했습니다. 홈페이지 가서 잘 읽어보시고 가실 분들은 준비물 잘 챙겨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시 시내로 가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원래 가려던 식당이 한 명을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쓸쓸하게 옆에 있는 식당 왔는데 여기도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오리 콩피. 베오그라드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집이 최고다 최고. 그래서 5박 6일 동안의 여행이 끝났고요. 막상 세르비아 오니까 그렇게 꿈같지? 뭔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으이씨. 영상에 다 담겨 있겠지 뭐. 이렇게 5박 6일 동안 동유럽 여행 잘 갔다 왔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 또 새로운 영상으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이 이제 연말이나 연초에 올라갈 것 같은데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25년도에도 화이팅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라.